혹시 오늘도 화장실에서 시원하게 대변이 나오지 않으셨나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 이런 생각을 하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가 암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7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2주 이상 지속된다면 오늘 반드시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30년간 소화기내과 전문의로 일해온 김진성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바로 우리나라 사망률 2위, 3위를 차지하는 대장암과 췌장암의 초기 증상에 관한 내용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지난 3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가슴 아픈 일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특히 선생님, 이런 증상이 있었는데 그냥 넘어갔어요. 조금만 더 일찍 왔으면 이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 중 70% 이상이 초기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방치했다가 병이 진행된 후에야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만약 이런 분들이 조금만 더 일찍 관심을 가지고 병원을 찾았다면 결과는 완전히 달랐을 것입니다. 대장암의 경우 조기 발견 시 5년 생존율이 95% 이상입니다. 하지만 4기에서 발견되면 5년 생존율이 14%로 급격히 떨어집니다. 췌장암은 더욱 심각합니다. 조기 발견해도 5년 생존율이 40% 정도이지만 진행된 상태에서는 5% 미만으로 떨어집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매년 약 3만 명이 대장암 진단을 받고 8천 명이 췌장암 진단을 받습니다. 이 중 상당수가 조기 발견만 했어도 완치가 가능한 상태였다는 점이 가장 안타깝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내용은 단순한 의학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실질적인 지식입니다. 30년간의 임상 경험과 수천 명의 환자 사례를 바탕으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위험 신호들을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50세 이상 분들께서는 더욱 주의 깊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대장암과 췌장암 모두 나이가 증가할수록 발병률이 급격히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젊은 층에서도 발병률이 증가하고 있어 연령과 관계없이 모든 분들이 알아두셔야 할 내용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약 15,000명의 대장암 환자와 4,000명의 췌장암 환자를 진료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발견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초기 증상을 나이 탓, 스트레스 탓, 소화불량 정도로 여기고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작년에 제가 진료한 62세 박모 씨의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6개월 전부터 변의 형태가 가늘어지고 혈변이 나왔지만 치질이겠지라고 생각하고 방치했습니다. 결국 3기 대장암으로 진단받았고 만약 처음 증상이 나타났을 때 병원을 찾았다면 1기에서 발견되어 간단한 수술로 완치가 가능했을 것입니다. 또 다른 환자인 55세 김모 씨는 복통과 소화불량이 지속되었지만 중년이 되니 소화가 안 되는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3개월 후 극심한 복통으로 응급실에 실려가 췌장암 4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분 역시 초기 증상 때 검사를 받았다면 결과가 달랐을 것입니다. 이런 안타까운 사례들을 무수히 많이 봐온 의사로서 오늘은 여러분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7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의학적으로 정확하고 실용적인 내용만을 담았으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대장암과 췌장암의 초기 증상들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30년간 임상에서 직접 경험한 실제 사례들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증상, 변의 형태와 굵기 변화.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변의 형태입니다. 정상적인 변은 소시지 모양으로 굵고 부드러워야 합니다. 하지만 대장암이 발생하면 종양이 장관을 좁혀 변이 가늘어집니다. 제가 진료한 58세 최모 씨의 경우 평소 정상적이던 변이 갑자기 연필 굵기만큼 가늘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변비약을 바꿔서 그런가라고 생각했지만 2주 이상 지속되어 병원을 찾았고 S상 결장암 2기로 진단받았습니다. 변이 가늘어지는 현상은 특히 직장암이나 S상 결장암에서 자주 나타납니다. 종양이 자라면서 장의 통로를 막기 때문입니다. 또한 변의 표면이 울퉁불퉁하거나 끊어져서 나오는 경우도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평소보다 변이 가늘어졌다면, 특히 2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는 단순한 변비나 스트레스로 인한 일시적 현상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증상, 혈변과 점액변. 두 번째로 중요한 증상은 혈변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변을 보면 치질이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매우 위험한 판단입니다. 치질로 인한 출혈과 대장암으로 인한 출혈은 명확한 차이가 있습니다. 치질 출혈은 보통 선홍색이고 배변 후 휴지에 묻거나 변기에 떨어지는 형태입니다. 반면 대장암으로 인한 출혈은 변과 섞여 나오며 색깔이 어둡고 끈적한 점액과 함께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진료한 64세 정모 씨는 3개월간 점액이 섞인 혈변을 봤지만 치질이 심해졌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치질 연고만 발랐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악화되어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직장암 3기 상태였습니다. 만약 처음 혈변을 봤을 때 검사를 받았다면 1기에서 발견되어 완치가 가능했을 것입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검은색 변입니다. 타르처럼 끈적하고 검은 변이 나온다면 이는 상부 위장관 출혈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위암이나 십이지장 궤양, 때로는 췌장암으로 인한 출혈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변에 하얀 점액이나 고름 같은 것이 섞여 나온다면 이 역시 대장 내 염증이나 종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대장암이 진행되면서 궤양이 생기고 이로 인해 점액이나 고름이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증상, 배변 습관의 급격한 변화. 평생 규칙적이던 배변 습관이 갑자기 변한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배변을 하던 분이 갑자기 변비가 생기거나 반대로 하루에 여러 번 설사를 하게 된다면 검사가 필요합니다. 47세 이모 씨의 경우 평소 하루 한 번 규칙적이던 배변이 갑자기 하루 45번으로 늘어났습니다. 처음에는 스트레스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4주간 지속되어 검사를 받았고 상행결장암 초기로 진단받았습니다.
대장암이 발생하면 종양 부위에 따라 다양한 배변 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측 대장암의 경우 설사나 복부 팽만감이, 좌측 대장암의 경우 변비나 배변 곤란이 주로 나타납니다. 특히 50세 이후부터는 배변 습관의 변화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2주 이상 평소와 다른 배변 패턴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증상 원인 불명의 복통과 복부 불편감. 많은 분들이 간과하기 쉬운 증상이 바로 지속적인 복통입니다. 특히 췌장암의 경우 초기부터 복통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를 단순한 소화불량이나 위염으로 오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진료한 59세 장모 씨는 6개월간 명치 부위와 등 쪽으로 퍼지는 둔한 통증을 겪었습니다. 여러 병원에서 위내시경을 해봐도 이상이 없어서 신경성 위염이라는 진단만 받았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지속되어 CT 검사를 받은 결과 췌장암 2기로 판명되었습니다. 췌장암으로 인한 복통은 특징이 있습니다. 명치나 배꼽 주변에서 시작되어 등 쪽으로 퍼지는 양상을 보이며 특히 밤에 누웠을 때 심해지고 앞으로 몸을 굽히면 조금 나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식사와 관계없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장암의 경우에도 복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종양이 커져서 장폐색을 일으키기 시작하면 심한 복통과 함께 복부 팽만감이 동반됩니다. 65세 박모 씨는 3주간 하복부 통증과 가스가 차는 느낌을 호소했는데 검사 결과 S상 결장암으로 인한 부분적 장폐색이 원인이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평소에 없던 복통이 2주 이상 지속되거나 통증의 양상이 계속 변한다면 반드시 정밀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위내시경에서 이상이 없는데도 지속되는 상복부 통증은 췌장 질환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다섯 번째 증상 원인 모를 체중 감소. 암의 가장 무서운 점 중 하나는 환자 자신도 모르게 서서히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뚜렷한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한다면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의학적으로 6개월 동안 평소 체중의 5% 이상 또는 3개월 동안 3% 이상 체중이 감소했다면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70kg이던 분이 3개월 만에 67kg 이하로 줄었다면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제가 진료한 61세 김모 씨는 평소 75kg이던 체중이 4개월 만에 68kg으로 줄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자연스럽게 빠지는 건가라고 생각했지만 가족의 권유로 검사를 받았고 췌장암 초기로 진단받았습니다. 다행히 조기 발견되어 수술을 통해 완치할 수 있었습니다. 체중 감소가 암의 신호인 이유는 암세포가 성장하면서 정상세포의 영양분을 빼앗아가기 때문입니다. 또한 암으로 인해 식욕이 떨어지고 소화 흡수 기능이 저하되어 자연스럽게 체중이 감소하게 됩니다. 특히 췌장암의 경우 체중 감소가 초기부터 나타날 수 있습니다. 췌장은 소화효소를 분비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암이 발생하면 소화 기능이 떨어져 영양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증상, 황달과 소변색 변화. 황달은 췌장암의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입니다. 눈의 흰자가 노랗게 변하거나 피부가 노래지는 증상을 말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황달의 초기 증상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황달의 가장 초기 신호는 소변색의 변화입니다. 평소보다 소변이 진한 갈색이나 콜라색으로 변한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대변이 회백색으로 변하는 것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52세 조모 씨는 2주간 소변이 진한 갈색으로 변했지만 수분 섭취가 부족해서라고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눈의 흰자가 노래지기 시작했고 병원을 찾았을 때는 췌장 머리 부분의 암으로 인한 담도 폐쇄로 판명되었습니다. 황달이 나타나는 이유는 췌장 머리 부분에 생긴 종양이 담도를 압박하여 담즙이 십이지장으로 흘러가지 못하고 혈액으로 역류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담즙의 주성분인 빌리루빈이 혈중에 축적되어 피부와 눈이 노래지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의 소변색이 평소보다 진해지거나 눈의 흰자가 조금이라도 노래진다면 즉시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황달은 췌장암뿐만 아니라 다른 심각한 간담도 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증상, 새로 발생한 당뇨병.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증상은 많은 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로 갑자기 발생한 당뇨병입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췌장암이 발생하면 인슐린 분비 기능이 떨어져 당뇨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50세 이후에 갑자기 당뇨병이 발생했다면 췌장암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제가 진료한 66세 한모 씨는 평생 혈당이 정상이었는데 갑자기 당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내분비 내과에서 당뇨 치료를 받고 있었지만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아 정밀 검사를 받았고 췌장 체부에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통계적으로 50세 이후 새로 발생한 당뇨병 환자의 약 18%에서 췌장암이 발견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가족력이 없는데 갑자기 당뇨병이 생겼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당뇨병과 함께 체중 감소가 동반된다면 췌장암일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또한 평소 혈당이 잘 조절되던 당뇨병 환자가 갑자기 혈당 조절이 어려워진다면 이 역시 췌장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하는 응급 상황들. 지금까지 말씀드린 7가지 증상 외에도 즉시 응급실을 찾아야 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첫째, 갑작스럽고 극심한 복통이 나타날 때입니다. 특히 진통제를 써도 조절되지 않는 통증이라면 종양으로 인한 장폐색이나 천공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대량의 혈변이나 흑색변이 나올 때입니다. 이는 위장관 출혈의 신호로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셋째, 심한 황달과 함께 고열이 나는 경우입니다. 이는 담도염이나 패혈증으로 진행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검사는 언제 받아야 할까요? 그렇다면 언제 검사를 받아야 할까요? 제가 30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권하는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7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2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여러 증상이 동시에 나타난다면 더욱 서둘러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증상들을 잘 기억해 두시고 혹시라도 해당되는 증상이 있다면 별것 아니겠지 라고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행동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과 주변 분들에게도 오늘 들으신 내용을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50세 이상의 부모님이나 친척분들께 정기검진의 중요성을 알려주세요. 건강한 삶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평소의 관심과 정기적인 검진, 그리고 몸의 변화에 대한 민감한 반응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위암의 초기 증상과 조기 발견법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위암 역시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한 암이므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도 정말 소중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능한 한 모든 댓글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배운 지식을 통해 더욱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